안녕하세요, 엘리예요. 오늘 머핀을 만들어 볼 건데
머핀 도시락을 만들어.
저희가 좀, 좀 며칠 전에 만들어 봤는데 약간 여기 다 붙어가지고 좀 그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만들 거예요. 다 어떠, 어차피 또 떨어져가지고. 엄마, 빨리 재료 준비해.
응.
뭐해? 저희가 엘사가 하도 졸라가지고 그리고 마트에 가서 찾아봤거든요. 근데 재료가 다 있더라고요.
이것도 egg긴 egg지.
어, 메추리알.
닭알 대신에 메추리알로. 이게 엘사한테 조금 더 나을까 해서.
엘사가 달걀을 못 먹거든요. 노른자 조금 정도.
음, 달걀에 지연성 알러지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흰자는 아예 못 먹고요.
어, 흰자는 진짜 높고, 그래서 메추리알은 괜찮다고 나왔어요.
도시락을 거예요.
그래서 메추리알을,
맛도 좋고 튼튼 도시락이 좋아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시락 식사 나와.
근데 메추리알 좀 뭐 하는 두 알도 안 될 것 같은데? 메추리알 좀 부족하니까 이번에는 없었지만 상관없어. 이게
방목이고 항생제 없고 항생제랑 호르몬이 없는 음, 오리알.
자, 여기에 노른자를 쇽.
노른자를 퐁당. 우와. 다 저었어요.
음.
근데 여기에 코코넛. 자, 제가 넣겠습니다.
사분의 삼 컵이면 이 정도 될까요? <laughs> 이놈들. 야, 안 돼. 이거, 이거, 저기, 저기, 아니야. 이거 이러면은 상해, 설탕이.
안 돼. 다시는 먹지 않을래.
자, 이제 넣을까요?
<laughs> 상하면 안 되겠지. 자, 사분의 삼 컵 될려나?
넣을게, 넣을게, 내가.
홀리 홀리 포테이티 일
자, 넣습니다. 설탕을 넣었어요. 이제 또 저어줄게요.
음. 그 다음에
짜잔. 코코넛 밀크.
이걸 넣어보겠어요, 오늘은. 사분의 일 컵.
여러분은 이거 하실 거면 제발 그냥 우유 넣으세요.
매워.
치약.
<laughs> 아니야, 이거 해도 맛있어.
아, 근데 이 우유가 너무 그래요.
사분의 일 컵.
오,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와, 짜잔.
깨.
잠깐만, one tablespoon. 야, 키미가 한국말로 진짜 뭐냐?
키미.
그냥 키미는 키미야.
깨미요.
깨미? 깨미는 깨미 아니야. 깨미가 이름 아니야?
오, 냄새, 오!
깨미.
이게 엘사가 먹어도 괜찮은 버터입니다.
깨미, 깨미. 나도 먹고 싶어.
너 이거 좋아하지?
응, 먹고
나도
<laughs>
싶어.
먹을래.
사분의 일 컵이면?
버터를 넣겠습니다. 버터, 버터.
나도,
사분의 일 컵이면 이 정도?
나도, 나 줘.
버터는 많이 넣었다고 이게 맛이 없는 게 아니야. 버터를 많이 넣으면 더 맛있어.
나도 줘.
이 정도 넣어볼게요.
나도 줘. 응.
줘. 왜?
<laughs> 손가락에 남는 거 있다며.
야, 그걸 한 번에 다 먹은 사람이 어딨어.
음. 네.
섞어봐, 이제. 자, 잘 섞을 수 있지?
아니, 근데 이게 버터가 엄청 딱딱해.
그다음에 바닐라.
엄마, 이 버터는 엄마가 해줘.
바닐라하고 초코까지 넣어야 돼.
Vanilla and chocolate.
이거는
이거는,
원 티스푼 살짝 넣을게요.
이거는 바닐라고요.
요만 바닐라 시럽을
쫙 넣고, 이거는 초콜릿 땅콩 버터예요.
살짝
초코 냄새. 엄마 나 줘.
이거예요. 이건데요.
초코 땅콩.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초점이 맞는 거야? 초점이 안 맞아. <laughs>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몰라, 안 맞아. 이거 어쨌든 <laughs> raw, raw honey가 좀 들어가 있어서 이게 좀 걸리긴 한데 그래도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유튜브 초보자.
<laughs> 세 스푼.
<laughs> 세 스푼.
어.
<laughs> 아따가.
엄마 이거 섞고 있을게. 어디 갔다가 와.
<laughs>
야, 이거 안 섞일 것 같은데.
나 내 초코 땅 땅콩 버터.
니 초코.
내가 내가 좀 줄게. 어느 아이 그래.
해서요.
이니니 됐어요. 초코 초코.
노래 불러요. 자, 됐습니다. 이거 어떡하죠? 이거?
망했다.
이거.
맛있다.
엘사 이거 어떻게 된 것 같아?
망했다.
어, 망했지.
<laughs>
<laughs> 이거 버터랑 초코를 전자레인지에 녹여가지고 넣었어야 되는데. 망했다! 망했다!
맛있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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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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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됐죠?
어, 많이 풀었습니다, 그래도.
근데 더 해야 돼요. <laughs> 이제 끝나.
이제 거의 다 한 것 같아. 이제 그만 녹여도 될 것 같아, 엘사야? 다 섞인 것 같아, 엘사야?
응.
다시 여기에다가.
자, 이제 딴 걸 넣겠습니다. 안녕.
자, 이번에 이제 가루를 섞겠어요.
네, 가루를 섞을 거예요. 이제 또 제가 엄마 내가 이제 또 섞기 담당을 해줄게.
음, 고마워.
레시피가 있어요, 여기.
이게, 이게 뭐냐면 이게 All Purpose Baking Mix. 이게 paleo와 keto 식단을 위한 어, mix인데 gluten도 free고 grain도 free입니다.
성분이 아몬드 가루, 그 다음에 코코넛 가루, psyllium husk, Himalayan sea salt, 그 다음에 tartaric cream.
네, 난, 음, 엄마,
그래서 약간 알았어.
엄마, 그만해.
이 옥살산의 염려만 떨쳐버리면 음, 괜찮아요.
어차피 한국 사람들의 한국 사람들이 이거 못 봐.
이거 저기 할 수도 있으니까 직구 할 수도 있어, 캐나다에서. 그래서 여기 free from이 gluten 두 컵.
컵 많이 흘렸네요. 어, 엄마, 그건 맞아?
자, 넣어. 음. 만능 베이킹 가루를 두 컵 넣었고요. 베이킹 소다를 원 티스푼
했습니다. 집에 찔리면
넣었어요.
베이킹소다를 한번 만져볼게요. <gasps> 진짜 부드러워.
자, 이제
제가 맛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 섞겠습니다. 오케이.
핑크는 그러면은 엘사가 채우고 blue는 엘리가 채워.
내가 해볼게.
응. 반죽이.
자, 한번
반죽에 아이와 샌드 같아.
응. 음. <laughs>
짜잔.
아이오라 샌드 모래같이 생겼어.
묻었어.
엘사 긁어봐 이제.
네.
엘사도 긁어봐.
네. 또.
그렇지. 잘했어.
자, 이제 오븐에 넣자. 자, 이제 오븐에 넣어보자.
엄마가 할게. 오 분 넣는 거는. 가까이 오지 마세요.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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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삐요, 삐요, 삐요. 넣을게요, 오븐에. 오븐에 넣어주겠요.
오븐에 넣겠습니다.
쭈요. 안녕.
예쁘다. 우리 집도 해놓을까? 하늘 봐. 하늘 예쁘지 않아?
좀 무서워. 좀 무섭다고!
좀 무서워? 자, 다 구워진 것 같은가요, 여러분?
네, 바삭하게 구워졌는데.
음, 짜자잔, 짜잔.
살짝
네, 너네가 이걸로 이렇게 이걸로 크림을 이렇게 바르는 거야.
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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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미. 난 크림 안 발라.
아니, 알았어.
이쪽엔 바를 거야.
여기다가 딸기를 얹고 싶으면 이걸 바르라는 얘기야.
엘사야, 이쪽은 절대 바르면 안 돼. 이쪽. 파란색은 바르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한번 발라줘, 발라줘 볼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딸기 머핀, 생크림 딸기 머핀이야, 엘사야.
먹어 빨리.
먹을 있어.
맛있어. 너 말고 얘 먹. 아니야, 너 이거 그만 먹어 이제. 끝났어. 넌, 넌 정말 끝났어. 더 먹으면 너 아파.
엄마, 나 이거까지만 먹을게. 안녕하세요, 엘리예요. 오늘은 갑자기 엘사가 소풍을 가겠다고 해서 그래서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돗자리 들고 도시락 싸서 왔어.
아까 대박 아까
소, 소풍 가고 있어요. 어우, 구름 한 개 없고 엄청 날씨가 좋아요.
날씨 진짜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찰사가 어제 사고 쳤는데요.
네.
제 친구 생일 파티를 초대받아가지고 거기 가려고 그 선물을 샀는데 엘사가 그 사인펜이어가지고 그걸 박스를 완전 막 뜯어버리고 그걸 좀 써버렸어요.
<laughs>
공원에 거의 여기 도착했는데요. 근데요, 제가 딱 이런 거 원했어요. 풀밭 엄청 넓은 거.
짠.
공원이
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냥 뭐 풀밭만 있습니다.
우와.
너 오늘 간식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막
너 지금 또 이 블랙베리와 딸기와 쿠키랑 이런 걸 다 먹을 셈이야?
잘 먹겠습니다. 음. 옷 타고 올라가자.
너 대굴대굴 하는 거야? 대굴대굴 대굴대굴 엘사가 굴러갑니다. 대굴대굴 대굴대굴 굴러서 저 아래 풀밭까지.
출발!
우! 용감하다. 잘했다.
내 엉덩이!
<laughs> 이건 거의 혼자 시소 타는 거다, 엘리야. 야, 스프링이 좋네. 제대로네.
아니, 나 내리.
시간을 줄여. 너무 오래 매달렸어. 타타타타타.
나 이제 한 번만 더 할게.
<laughs> 어, 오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타타, 야, 그렇지.
아니, 제대로 못한다.
바로!
아니, 진짜 있어.
<laughs> 힘 아껴?
아. 응.
딱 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손으로.
응.
엄마 몇 초 만에 가는 거야? 시작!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힘 빼지 말고! 슉! 한 번에 슉! <laughs>
이게 내 마음대로 잘 안 돼.
그걸 어떻게 몇 번 만에 잘하게 되냐? 이렇게 해서 연습하는 거지. 한 칸 가봤으면 진짜 대단한 거다, 야. 너 그거 잘 매달리지도 못했었는데. 진짜 잘했어. 다음에는 이제 두 칸 갈 수 있을 것 같아. 방법을 알아가지고. <laughs>
아. 어때?
네. 오, 오. 그러면 밥이야, 디저트야?
음, 밥이야. 디저트가 될 수도 있고.
네가 좋아해?
아니.
넌 안 좋아해?
응.
누가 좋아해?
음, 아빠?
아빠가 좋아해?
응.
콜라?
땡.
음, 마시는 거야? 아니면 먹는 거야?
먹는 거.
밥 대신 먹을 수 있는 거야?
응.
몇 글자야?
세 글자.
햄버거.
딩동댕.
<laughs>
안녕하세요, 엘리예요. 지금 캐나다에 눈이 오고 있어요. 제가 놀고 있다가 안에서요. 저희 엄마한테 가려고 딱 갔는데요. 창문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딱 봤는데 눈이 팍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눈이야 해서 봤는데 차들이 다 눈 쌓이고 막 그래가지고 엄마가 급히 차 놓고 지금은 놀고 있어요.
<laughs> 맞아요. 정말 요약을 잘했어요. <laughs>
놀고 뭐 하세요? 응.
밥 먹어야지.
밥은 뭐야? 물면 뭐 먹어요?
밥 뭐 먹지? 밥은 햄버거 스테이크 먹을까?
밥, 햄버거 스테이크, 응, 햄버거 스테이크. 햄버거 스테이크랑 뭐게?
그냥 브로콜리?
브로콜리랑 뭐게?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랑 뭐게?
끝, 끝? 잠깐만. 그리고 나서 오늘 이따가 또 컵케이크 만들까?
응, 응.
머핀?
어.
쓰레기통 청소해주는 거야, 엘사야?
예!
난리 났어. 아, 방금 저희 눈놀이를 조금 하다가 하다가 이제 밥은 먹어야 되니까 나 밥을 먹으려고 집에 들어왔어요. 먹을 거예요. 엄마. 응, 마. 응, 응. 맛있다. 내 사요. 진짜 맛있겠다.
가까이 오면 안 돼. 뜨거워. 엄청 뜨겁다. 너네가 눈 놀이 한 만큼은 쌓일 거야. 우. 바나나를 좀 깨서 넣었으면 맛있었을 것 같아.
어.
바나나를 깜빡했어.
맞아. 엄마도 먹어봤어?
피자빵이 완성됐어요. 야, 진짜 맛있다.
맛이 없는데.
엘사야, 맛이 어때?
와. 응.
맛이 어때?
맛있다.
맛있지?
두 명은 가위 메고 뭐, 뭐 몇 명은 주먹내.
응.
그러면은 주먹내. 엄마, 나 다 먹어. 안녕하세요, 엘레예요. 제가 밖에 눈이 쌓여서 너무 놀고 싶어가지고요. 나오려고 그랬는데 엘사가 나오더니, 그래서 들어가더니 엘사가 나오더니 엄마까지 나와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어요. <laughs> 저것도 눈이고 저것도 눈이고 저것도 눈이에요.
<laughs>
<laughs> 아, 옷 속에 들어갔죠.
받아라! <laughs> 받아라! 정의의 눈! 얍!
옷 속에 들어갔다고.
털어줄게, 털어줄게.
<laughs> 옷 속에 들어갔다. 응.
삐졌대요.
젖었잖아. 가자.
들어가자. 어우, 손이 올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엘리예요. 오늘은 닭 먹방을 할 거예요. 이게 닭이에요.
식었다, 많이.
마트에서
자, 한 잔.
오래 있었으니
엘사야, 닭 먹자. 우리끼리 다 먹는다.
언제 와요? <laughs>
<laughs> 어머나, 닭이 다 없어지고 있네. <laughs>
도시락이 못 오게 돼요.
어, 도시락이 못 오게 돼요. 아이, 속상해요.
음, 빨리 도시락이요. 엄마 뭐 하세요?
엄마요? 엄마는 비빔면 하나 끓여서 같이 먹으려고요.
응? 그리고 엘사코는 나도 비빔면.
엘사는 이거 먹어요.
나도 먹을래.
<laughs>
엘사가 자꾸 아이스크림.